야, 돌담 여기네.
아, 주차장 넓고 좋아요.
야, 아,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여기 분위기 좋은데? 오케이, 가자, 가자, 빨리.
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 배고프다.
야, 이거 봐라.
와.
아, 이제 알겠다, 알겠다. 대호 정말 이거 보고 환장하시겠네.
야, 대호 부위가 이 어찌 되나?
아,
이거, 이거 돈마호크제?
너무 그치.
이게 돈마호크고 얘는 뭐지?
도마우크
얘는 어?
얘 목등심, 목등심, 등심.
목등심.
응.
shoulder rack.
다 고기야,
숙성하고
고기를 잘라
돼지고기.
있는 건가?
숙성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우리 아까 삼백삼십 시간의
삼백삼십 시간.
그렇죠?
기다림, 이게 십사 일 동안 이게 dry aging, 어?
십사 일 동안 이렇게 하는 건가?
야, 이라고 써져 있잖아.
Dry aging. 얘는 뭐야, 형 밑에?
이거 여기 삼겹살 아니야? 이게 삼겹살.
뼈삼겹, 뼈삼겹.
이게 삼겹이야. 어, 뼈 삼겹.
이게 뼈, 뼈삼겹.
아, 얘가 삼겹이야?
어, 이게 삼겹이야.
네, 뼈삼겹.
가자, 오늘 좋은 부위 썰어달라 그러자.
어, 가자, 가자.
배고프다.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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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배고파.
야,
야, 근데 여기, 야, 대호야, 나 여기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 현무암이잖아.
와, 이게 돌담이야.
현무암.
아니, 형, 화강암.
뭐, 뭐, 이거, <laughs>
<laughs> 야, 근데 분위기 진짜 잘 살렸다. 그리고 야, 대호야, 난 저게 진짜 이쁘다.
야, 근데
난, 나는 진짜 형 삼겹살 집에 와서,
너 와인 좋아해?
와. 아, 좋아하지. 근데
야, 이게 또 있는 분위기가 확 달라져요.
탐난다. 저 장이 탐난다. 와. 어?
어, 일단은 메-, 메뉴판을 좀 보고 시킬게요.
맛있는 거. 아까 뼈 삼겹? 나 그.
아, 그래, 이, 이거는 무조건 대호가, 우린
예.
그래, 대호가
어휴,
대호 추천.
고기는 전문가니까.
아, 일단은 뭐
대호가 삼백삼십 시간.
난 너무 궁금해.
어.
Dry aging을 저기 소고기는 먹어봤어도 돼지고기는 안 먹어봤거든.
들어오는데 보면 걸려있는 고기들 있잖아요.
네.
그게 dry aging이고.
예, 여기는 지금 dry aging이고요.
네.
저희는 wet aging은 따로 하고, 예, 교차 숙성을 들어가서.
아, wet aging은 또 다른 데 있어요?
네.
그래서 삼백삼십 시간 십사 일을 하는 거예요, 숙성을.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dry aging 해가지고 마치 우리 하몽하듯이 그런 식으로, 예.
네, 맞습니다. 예.
근데 그냥 염장을 하기 때문에, 근데 요거는 염장이 없잖아요, 그죠?
네네.
예.
그래서 짧게 숙성합니다.
아니, 메뉴 추천 좀.
예.
배고파 죽겠어.
여기 어떤 메뉴가 제일 맛있어요?
고기에 진심인 친구라.
네, 저희는 뼈삼겹, 그다음에 shoulder rack, 근고기 이렇게 세 가지 추천드리고 있고요.
아, 이 세, 세 가지가 잘 나가나요?
네네, 맞습니다.
어, 그러면 세 가지 다 주세요.
중에서 세 가지
네, 세 개 주세요.
어.
한 근씩 드릴까요?
그러면 세 명이면 일 킬로그램 팔백 한 근씩 주세요.
네네. 네네.
와, 대단하네.
자, 그리고
근고기 한 근이시고 이쪽은 이제 저희가 초벌을 한번 해서 다 썰어서 갖다 드릴 거거든요.
아, 네.
예.
좋네요.
아, 보여주고 가져와서 구워주시는구나.
예.
자, 한번 보여주세요. 잠깐만.
야, 이 색감이 너무,
저희가 한번 보여주니까,
아,
색감이 예술이야.
야, 이게 봐봐.
나 오늘 사진 찍어야 돼. 아, 이거 아끼면 안 돼, 이거.
너무 이쁘다.
Wet aging이랑 dry aging 같이 교차 숙성한 겁니다. 예.
아우, 우리 형님들 손이 이쁘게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이쁘다. 예. 어, shoulder rack.
Shoulder rack, 어깨, 어깨 위에 있는.
목살이랑 갈비살 같이 붙어 있는 거고요.
같이, 어허.
네, 이쪽은 뼈삼겹입니다.
와.
주세요. 와, 이게
요 밑에 원래 뼈가 있잖아요. 붙어 있는데 이게 원래 다 떼고 이게 주거든요.
아, 여기가 뼈구나. 어.
초벌해서 갖다 드릴게요.
아, 예, 고맙습니다.
일주일에 고기 얼마나 먹는 거야? 평균?
저 일주일 칠 일 중에 한 칠 일 먹죠?
매일 먹는구나, 고기를.
저는 예, 매일 먹어요.
그러면 뭐 주로 먹는 게 삼겹 아니면 소고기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뭐 점심 저녁 중에 한 끼 무조건 고기를 먹어요.
아,
저기요.
여기, 여기요. 이, 이 뿔소라 게우밥은 그 게우, 게우 젖으로 볶음밥을 만들어 주신 거예요?
네, 소라 젓갈이랑 게우 젓갈이 같이 들어가는
아, 진짜? 차돌 된장찌개에 뿔소라 게우밥을 하나.
된장찌개 하나, 게우밥 하나 드릴게요. 예.
이 차돌 된장찌개에 차돌만 좀, 좀 더 추가해서 넣어주시면.
네, 드릴게요.
네.
예.
대단해. 어, 천팔백 그램에, 이야,
아, 노래.
되어 있습니다.
진짜 여행, 진짜 여행.
어? shoulder rack을 먼저 갖다 드릴게요.
숄더,
예.
마지막 Bravo my life만.
이야.
아,
자, 이제 올라가겠습니다.
상훈 형 좋아하는 shoulder rack이네?
어, 벌써 올라갔네. 자, 올라가겠습니다.
야, 아니 뭐 거의 뭐 고기를 돌담 쌓듯이 뭐 빈틈없이 뭐.
우리 아홉 명이니까 딱 아홉 점만 올리겠습니다. 안 싸우게 딱 세 점씩 먹을 수 있게.
쪽살이 좀.
맛깔리면서 꽈리고추 하나씩 또 구워드리겠습니다. 아, 꽈리고추 또 구워줘야지.
버섯도 좀 올려주시면 통으로 올려주시면 안 됩니까?
아, 좋죠.
아니, 세상에서 제일 즐거운 소리 고기 굽는 소리 아니야?
된장찌개 먼저 드릴게요.
어? 아, 진짜. 꽃게 육수가 들어갔고 맛있어.
음, 아우 좋네. 아우 갈갈아 좋네.
아, 여기는 그냥 막 그냥 멸치 육수 뭐 이런 게 아니라 막
그렇지. 고기 너무
뿔소라 게우밥 나왔습니다.
오, 중간, 중간.
어, 예.
이쪽에 가운데 놔드릴게요.
게우밥.
대우가.
네, 어,
게우밥은 어떤 건가요? 이게 색깔이.
네, 게우는 이제 제주도 방언으로 전복 내장을 게우라고 하거든요. 네.
와.
소라랑 게우로 이제 젓갈을 담근 다음에 젓갈로 이제 밥을 볶아서 드리는 겁니다. 네.
음, 그걸로 볶아주시고. 그리고 이게 aging 한 고기랑 안 한 고기랑 뭐 어떤 차이가 있나요?
aging을 하면 조금 더 부드럽게 되고요.
네.
그 흑돼지 같은 경우는 원래 조금 부드럽습니다. 지방층이 조금 많아서요.
네.
대신 이제 aging을 좀 더 거쳐가지고 좀 더 맛있게 해드리고요. 네.
음.
뼈삼겹 같은 경우는 저희가 숙성을 따로 하지 않아요. 식감이 이제 원래 쫄깃쫄깃한 식감을 살리려고 숙성을 안 하고 그냥 그 생고기 자체로, 예, 네, 맞습니다.
네네. 생으로, 아, 뼈삼겹은 생이고 나머지는 부드럽게 하려고 삼백삼십 시간을 숙성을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하시는구나.
다 숙성을 거치고 있어요. 삼백삼십 시간 숙성 거쳐서 갖다 드리겠습니다.
지금 먹어도 되나요?
조금 덜 익혀서 먹어도 되나요? aging 한 것도?
어우, 이거.
지금 딱 먹고 싶은데.
고기는 예, 한 팔십 퍼센트 정도만.
자, 딱 지금,
예.
야.
지금 이, 이게 제일 먼저 올렸거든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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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자, 형님 먼저 하시오. 요, 요 약간 퍽퍽한 살 수도 있지만.
야.
자, 건배하자, 건배하자.
감사합니다.
와.
자, 첫 점은 무조건
감사합니다.
이거 뭐, 뭐 올려 먹나?
소금이죠. 첫 점은 무조건 소금이죠.
소금? 나는 겨, 자, 일단.
감사합니다.
야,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야, 육즙이.
야.
야.
육즙이 빵!
와. 와, 예술이네. 안 뻑뻑하네.
어.
야, 어떻게 이렇게 잘 구웠어.
근데 이게 불이 또 좋아요. 지금 숯이 좋고 불이 좋기 때문에 밖에는 좀, 좀 바삭하게, 안에는 좀 촉촉하게.
와.
이게 밖에서 빨리 익혀버리면 육즙 다, 밖으로 못 빠져나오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또 불, 막 씹으면서 부드러운 거예요.
근데 원래 나도 그렇고 원래 많이 안 뒤집어야 된다 그래. 대호는 자주 뒤집는데도 육즙이 살아있네.
이게 왜 불, 이게 불이 세기 때문에 빨리 뒤집어서 이게 육즙이 안 빠져나가게 해줘야 돼요.
야.
뭐 일단 저는 고기 구울 때 삼겹살이든 뭐든 이 오와 열을 맞춥니다. 이게 보기 좋게 구워야 또 맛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순서대로 뒤집어야지 익힘이 거의 비슷해지거든요. 그래서 굽는 노하우는 뭐 제 저만의 방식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와, 나 이거 한번 먹어봐야 돼.
근데 확실히 dry aging 해서 그런지 되게 촉촉하고 부드러운데?
음. 진짜 부드럽다.
어, 너무 맛있는데요?
입에서 와, 미치겠다.
아, 음,
놓치고 싶지 않아.
아까보다 더 부드러워. 음,
확실히 지방이 좀 있는 게 맛있네.
맞아요.
음.
대호야, 고기 먹는 법 좀 알려줘. 너만의 고기 먹는 팁 같은 거.
제주도는 뭐 삼, 삼겹살 고기도 좋아해야 되지만 이게 칼치 속젓에 또 찍어 먹는 것도 기가 막히거든요.
응.
이게 고기 안에 배이면서 그 입안에 넣었을 때 그 향이 빵 터져줘야 돼.
아, 얘기하면서 방금 침 돌았지?
아, 그렇죠.
하나 먹자, 하나 먹자.
자, 그럼 요걸 딱 찍어서 이제 칼치 뭐 속젓에 한번 찍어가지고 칼치 속젓.
속젓, 속젓. 갈치 속젓에. 응.
건배!
건배.
건배.
아. 음, 고구마.
음? 이게 제주도에서 먹을 수 있어요.
되어 있습니다. 뼈 삼겹도 나오셨어요.
느끼한 거를 확 잡아주네.
뭐 완전 잡아주죠.
아니, 사장님, 뿔소라 개우젓이 따로 팔아요?
저기 뿔소라 게우 젓갈이거든요.
아, 여기 있네.
요거는 이제 양념을 따로 한 거라서
음.
흰밥 조금만 주세요, 흰밥.
흰밥 드릴까요?
이거는 사실 이 볶음밥은 대호가 먹는 어린이들도 되게 좋아할 거고 나는 이 게우젓 약간 이 콤콤한 게우젓을 좋아하거든.
야, 이야. 뿔소라 게우젓 이걸 진짜 멤버 형은 뭐 알고 왔어요.
아, 맛있어?
와, 진짜 맛있다.
내가 승환이한테 쌈 한번 싸줄게. 뿔소라를 조금 잔뜩.
와, 형 뿔소라.
음. 난 딱 먹어봤는데 미나리 향이 너무 좋았어.
음, 이야.
어. 오.
형님 깻잎 좋아하세요? 제가 하나 싸드릴게요.
아, 그치.
깻잎.
나 깻잎 완전 좋아해.
깻잎.
음.
예.
자, 고기 맛있는 거 깻잎을 형님 요 살짝 저
미나리 진짜. 미나리 김치 너무 맛있어, 지금.
음.
마, 마늘 두 개 정도 좀 넣어주시고, 어, 땡초 한 개 살짝만 넣어주시고, 또
예, 나 마늘 좋아해. 아, 아도라서.
새우젓.
게우젓 넣고, 어, 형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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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갑니다.
아. 응?
새우 하나 싸줘야지. 새우 상추 줬나 깻잎 줬나?
저는 두 개 다 싸주십시오, 이렇게.
그렇지.
음.
와, 여기는 진짜 부모님 한번 꼭 모시고 오고 싶다.
자, 갑니다.
너무 맛있네.
밥 조금만 줄까?
아니, 아니, 고기 뭐야.
음.
와,
야, 이 개우젓은 내가 개인적으로 좋아도 하지만 사실 나는 이 철판 볶음밥은 처음 먹어보거든. 근데 개우젓은 어른들, 그리고 이거는 애들도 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버터도 들어갔죠.
이걸 약- 약간 넣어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저는 안 들어가죠?
정말 잘한 게 밑에다 기름을 좀 두른 다음에 이걸 튀기듯이 밑에다 누룽지를 만들었어.
누룽지.
이게 너무 밑바닥이 되게 크런치해. 그래서 식감이 완전 느껴지면서 야, 이거는 최고야, 최고.
맞죠? 맞죠? 콜라보, 콜라보, 콜라보. 야, 애들은 그냥
와.
뼈 삼겹 준비됐습니다.
음.
저 익으면 맛이 없습니다.
어, 맛있어.
건배 한번 하시죠.
와,
와.
이야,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위입니다. 뼈 삼겹.
진짜 잘 구웠다. 이거 봐봐. 와, 이거 미쳤어.
육좀 봐.
저는 이번에 와사비하고 먹겠습니다.
<laughs>
와사비?
와사비.
나도.
본연의 맛으로.
와사비만?
어. 저는 이게 더 좋습니다. 아, 쫀득쫀득 씹히는 게 있고, 살과 비계의 중간에 있는 그 씹히는 맛.
쫀득쫀득한 거. 음. 음, 음. 이거 금고기죠? 아, 금고기 내가 좋아하는 거다.
금고기. 또 금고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미끄럽고.
형, 이 금고기 목살 맛있게 보인다.
야, 이 집은 조금 고기 먹는 게 놀이 같아. 소금도 찍어 먹고 와사비도 하고 먹고 젓갈도 굉장히 종류도 많고 쌈장도 맛있고 게다가 나 미나리 완전 푹 빠졌어.
새우젓도 하고, 음. 와.
미나리 그다음에 여러 가지를 막 찍어가지고 먹으면 다양한 어, 다양한 것들을 즐길 수가 있을 거야.
양념이 예술이네. 그러니까.
와인 한 잔만 해볼까? 그러니까 왜냐면 고기하고 이렇게 먹는 게 응.
한 잔만? 한 잔만 해봐도 되나? 어.
네.
이야, 또 테스트 또, 와.
아, 그냥 주지 뭘 또 테스트야.
나 사실 와인 좀 알아.
나도 와인 좀 아는데 뭐 어떤.
품종을 맞추면 되는 거예요?
어, 여기 있는 거예요?
품종? 아, 비싼 거?
이야.
야, 제작진들 실수했네.
어, 이거 조심해야 돼요.
나는 이거 어느 나라 품종인 것까지 내가 맞춘다.
자.
아, 일단 향만 맡았을 때는 일단 비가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원래 꽁트 같은 거 보면 이거 계속 먹다가 <laughs> 끝까지 먹어.
가격 차이가 나는데 좀 비슷한 걸로 갖다 놓으셨네. 야, 이거 헷갈리게 만들어 놨네.
야, 잠깐만 있어봐요.
나는 마음은 정했어. 어떤 게 비슷한, 비슷한 건지.
형 정했어요?
음.
저도 정했어요.
품종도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B.
A.
B, B.
그렇지, B, B. B.
난 A.
넌 A?
B는 미국, 미국 쪽 품종인데 이거?
난 A.
저,
A는 우리가 마치 맨 처음엔 아, 나 향끝에 그래가지고 속이는 건데 요게 사실 품종이 좋은 품종이고.
내가 봤을 때는 어, 품종이 두 개 다르고
네.
이거는 까베.
어, 그리고 A는 조금 가벼운 게 시라즈나 뭐 이런 계통이기도 한데 A는 보니까는 한 뭐 한 이만 원대? 대호는 대호는
가벼워.
저는 와인을 얼마 배우진 않았지만 네. A가 약간 더 좀 더 그랬어요. 바디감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처음 향을 맡았을 때 좀 더 A가 더 진하다는 느낌? A가 한 칠만 원 정도 선.
호주 뭐 있죠?
음, 좀, 아, 한번.
A가 칠만 원 정도?
내가 이거 주류백화점에서 만 팔천 원. B.
B가?
어.
B가 만 팔천 원 싼 거잖아요.
아닌데. B 비싼데?
만 팔천 원 괜찮아.
결정 저는 A, B, B.
A.
B, B.
I B.
B, B, B.
<laughs> 나 자꾸 바뀌어. 자, 정답은? 와, 와. B.
오, 진짜?
어디, 어디 나라요? 미국.
어?
미국이야!
와우! 미국. 야, 야, 나 진짜 좀 배운 것 같아.
아, 나 십 개월밖에 안 됐으니까. 근데 원래 소고기에 보통 와인을 먹잖아요.
아, 근데 이거 잘 어울리는데?
원래 맛있게 먹는 방법이 고기를 먹고 나서 와인을 적셔가지고 같이 씹으면 엄청 이게 딱
아, 그래? 그러면
아, 와인으로 양, 이게 맞, 맞죠?
그렇구나. 그러니까 요렇게 해가지고 먹고 그냥 소금만 찍고 먹고 이제 어느 정도 씹었다.
음.
그러면 와인을 먹어.
저는 A가 맛있었기 때문에 그러면 와인을 먹고,
와인은 와인대로 살고 고기는 고기 육즙하고 같이 살고.
근데 기본적으로 고기가 너무 맛있다.
너무 잘하네. 어머 어머 어머.
우와, 이쁘다.
야, 감사합니다. 야, 이런 거.
야,
네, 우리 이거
응, 건배사?
이런 거는 또 우리 동생인 그래도
저는 못 받았는데 받으면 형님들 해주셔야죠.
못 받았으니까 네가 또 한.
아니지. 야, 받은 게 너무 많아 지금. 오늘 내내 너한테 선물 꾸러미야.
자, 오늘 좋은 형님들과 함께 방송이지만 정말 즐겁게 진짜 하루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너무 즐겁게 빨리 지나갔어요.
피로. 진짜. 응.
내일이 기대되는 방송. 아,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먹지순례 하면 다 같이 길게 가자 한번 해주십시오.
아, 조심해.
자, 먹지순례!
길게 가자.
길게 가자.
가자!